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1년 12월 31일 이제 4시간만 있으면 2012년 앞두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메인 MC 배추배추 양배추 반갑습니다.
야! 양배추 씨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네, 소집 해제를 하고 세계 최초로 메인 MC 타이틀을 하바나를 통해서 얻었고요.
2011년. 네.
그 하바나를 통해서 어떤 해보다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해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나저나 우리가 오늘 이렇게 12월 30일 해가 지는 마지막 날 이렇게 모인 이유가 따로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각자 정말 2011년 한 해를 마무리 짓는 대형 프로젝트를 한 가지씩 수행을 하고 왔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렇죠.
네,
아니,
아,
그렇습니다. 네.
리드를 왜 뺏겨요?
제가 하려고 했는데 하신 거 아니에요. 하려고 하는데. 하려고 하는데.
아, 그걸 네가 차야지.
이거 하려고 했어 원래?
하려고 했었어요. 원래 하려고 했었어요.
아, 예, 했어요, 했어요.
네가 차야지.
이거는 이제 없던 걸로 하고 제가 다시 한번 얘기를 할게요.
예.
왜냐면은 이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제가 이끌고 나가야지 어떤 또 스토리가 전개가 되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비방주.
네, 알겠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이유는 말이죠.
습관이 되면서
이 자리에 모인 이유는 말이죠. 저희가 대형 프로젝트를 하나씩 과제를
그랬죠.
그랬죠.
네.
가지고 그걸 수행을 하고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김기수 씨와 홍석천 씨가 한 팀, 이혁재 씨와 김성수 씨가 한 팀, 그리고 저는 또 메인답게 제가 혼자 프로젝트를, 네,
네. 저희 한 팀. 얘는 혼자 했어? 양배추요? 왜요?
메인 MC잖아.
메인 MC니까 메인 MC 철저하게 또 계산을 하고 세 개의 방송을 저희가 직접 우리 손으로 만들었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네네네.
네.
이번 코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찍어온 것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하고 저 감독님 감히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조지 루카스하고 알프레드 히치콕 정도 되는 레벨이라고 보면 되겠죠.
거기 약간 제임스 캐머런도 왔을
아, 제임스 캐머런 좋았지.
오.
저희 같은 경우는
아, 두 분, 예.
네.
순수 국산 제작진이 참여를 했습니다. 괴물의 봉준호 감독이 시나리오를 쓰고요.
네네네.
박찬욱 감독의 복수와 스릴러가 들어가 있고요.
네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바타와 300 제작진이 정말로 스펙타클하고 버라이티한
굉장한데?
과연 저희가 세 그룹으로 나눠서 찍어온 아디오 2011 빅 프로젝트, 어느 분의 영상이 얼마만큼 재밌을지 지금부터 함께 이런 걸 하자 말이야, 네가.
네. 네.
여기 차고 들어갔는데 네가 리드를 해야지.
왜냐면 자, 제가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여기서 뭐 VCR, 보시죠 이런 게 없어요. 그냥 스무스하게 그냥 저는 스무스하게 끝나면 네, 뭐 함께 보시죠 없어요.
아, 그래요? 아, 원래 예전에 2000년도 트렌드는 함께 보시죠! 그런 거 아니에요?
없어요. 그냥 뭐 이걸 얘기해 나가고 있는 가운데도 막 화면이 흐르고 있고 막 지금 이 순간이 클로징일 수도 있는 거예요.
아, 그럼 어떻게 넘어가야 돼? 아, 그래요?
이미 뭐 다 끝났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편안하게 자기들이 느꼈다 뭐 그런 이야기들 편안하게 해주시면 돼요.
아, 그래요? 아니, 그래도 프로듀서가 언제 영상을 플레이해야 되는지 그건 알려줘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함께 보시죠.
보시죠.
됐나요?
우리 망했어, 망했어. 자, 저희 김성수 이혁재조는 오늘 상그지에 도전. 김성수 이혁재인지 전혀 모르시겠죠? 이렇게 상그지로 명동 한복판에 가서 구걸을 할 거예요. 엎드려서 구걸을 할 때 우리를 향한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따뜻한 손길이 과연 그 지수가 어느 정도인지.
배고프다고. 한국 사람들의 정.
그렇죠. 마음만큼은 아직까지 따뜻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일단 형은 형인지 몰라.
나는 몰라.
형은 뒤에서 보면 약간 김종서 같다. 형 종서 형 같다. 자, 그러면 저희 이제 현장으로 바로 투입이 돼야죠.
예, 한번 가봅시다.
네, 네, 갑시다.
야, 나?
형 입에서 피나?
왜?
예, 빨개 마스크.
입술이 하도 안 터서.
형. <laughs> 오, 전화 진동으로 나와야 되는데.
거지가 무슨 핸드폰이야?
가자, 형 가자.
최신형이야.
아유, 큰일 났.
사람들이 많이 알아볼 것인가. 그런 거를 한번 점검을 해서 지금 내가 그냥 연예인이라고 떳떳하게 하고 다녀도 될 것인지 아니면은 좀 더 열심히 해야 될 것인지 내 자신이. 괜찮아요? 티 안 나요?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되나?
가방을 누가 이러고 다녀요?
아, 좀 그런가? 아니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되나? 가방을 이렇게 어깨에 짊어지고 다니는 것처럼 티 안 날 것 같은데? 티 나나? 일단은 저희가 신촌으로 움직이죠? 신촌으로 움직이는데 자연스럽게 좀 모자랑 안경은 쓸게요. 여러분도 많이 알아볼 수도 있으니까. 모자랑 안경 써도 되죠? 근데 만약에 진짜 너무 많이 알아보면 일찍 끝내야 돼요. 진짜 막 좀 돌아다니기 힘들 정도면.
깨끗이 좀 하고 좀 가좀 이게 뭡니까 이게?
야, 진행 어디 갔어, 진행? 하늘 그려드립니다. 1분 안에 당신의 캐리커처.
식사하러 가시나요, 여러분? 아, 그냥 가시지 마시고 그림 하나 가시요?
여보세요?
저기 예쁜 여자분 두 분 일로 오세요. 예. 아, 이쪽으로 식사하셨습니까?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좀 오세요.
가야 됩니까?
1분 안에 그래, 1분 안에 이쪽으로 오세요.
아, 1분이면 됩니다.
여기 어디?
여기? 그럼 그래? Oh my god.
가운데다가 형 이거 가운데다 모자 이렇게 줘. 아, 오케이.
미치겠네. 진짜 안 나와.
아씨,
좀 주고 가지.
아무도 안 줄 것 같은데?
진짜. 안 줘야 재밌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야, 야. 야, 야, 야.
네.
얼굴도 한번 봅시다. 얼굴 한번 보자. 돈 줄게. 자, 얼굴 한번 보자. 그래. 얼굴 한번. 스타트 좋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 할까?
어. 여기 돈이 많으면 안 줘.
한 번만 도와줍시오.
안 있어, 안 있어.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이스라엘 원합니다. 형도 뭐였지? 들키면 안 돼.
사람들이 구경해.
노래 안 돼.
지금 무슨 촬영하고 계시는 거예요? 응? 무슨 촬영? 아니에요. 예? 아니요. 아니에요? 예. 저기, 예. 누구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수고하세요. 예.
아, 실패다, 실패. 일어나 장소 옮기자. 못 왔어, 못 왔어. 가자.
아, 1분이면 됩니다.
1분 안에 그래. 1분 안에 이쪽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1분만 오세요. 야, 2011년 마지막이네요, 이제. 잘 보내셨어요, 한 해를?
잘 마무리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아, 그러십니까? 어떻게 좋은 일 많으셨어요?
좋은 일이 많아야 되는데 그렇게 올 한 해는 좋은 일이 많지 않았어요.
네. 뭐가 그렇게 제일 힘드셨어요?
가장 힘든 게 먹고 사는 거죠.
아,
2011년도에 정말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
네. 그냥 서민의 입장으로서 모두가 편안하게 마음껏 잘 살면 좋은데 하다못해 올해 같은 경우는 구제역에다 뭐 돼지고기 파도
그렇죠. 네. 네. 네네.
아, 그렇죠.
그런 것 때문에 삼겹살 한번 마음껏 못 먹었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나 좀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세상, 이 물가 그런 것들.
제가 봤을 때 도둑놈 잡는 건 쉬운데 물가 잡는 게 참 힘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우리 직장인들한테는.
자, 2012년도
저희가 기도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받으시고요.
네,
오, 잘 그렸다.
어떠세요?
모르는 사람이 보면 저인 줄 모르겠네요. 이름이 적혀 있으니까 이제 저라고 이제 아 이거구나.
그러니까 자, 2012년도 삼겹살 마음껏 드시고요.
예.
이야.
네, 그리고 건강하시고.
예.
네.
자, 여기 캐리커처 잘
예.
아우.
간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상현님.
네.
야, 우리 첫 번째 캐리커처를 가져가신.
와.
저 커피 한 모금만 주세요. 아우, 목 타 죽겠네. 알았어.
교대로 해야 돼서.
교대는 뭐랑
저 동갑 저랑.
진짜 어떻게 하세요?
어떻게 알아? 김기수 팬이에요? 팬클럽이야?
맞아요.
좀 앉으세요.
아, 진짜 앉으세요.
앉으세요.
진짜 교대.
앉으세요.
코끼
얘만 전 한이 없어. 얘가 한이 많아.
한이 많아? 한 많게 생겼어. 그래.
아니 저도 한이 없.
잠깐 앉으세요.
아니 저
메리츠.
실물이 훨씬 나으세요.
저요?
응.
고맙습니다.
김기수하고 저하고 누가 더 낫나요?
아유 당연히 친구가 낫죠. 아유 당연히 친구가 낫죠. 친구잖아 친구. 동갑.
네, 이쁘게 그려줄게.
아니 원래 이쁘게 생겼는데.
어머.
2011년.
야, 친구라고 그랬지?
네.
나보다 한참 어려. 너 어디다 대고 그런 자신감을 갖고 있니 도대체? 네 얼굴에 뭐가 그렇게 이쁘다고?
아니, 이만큼이면 이쁘신 거지.
어? 야, 김기수만 좋아하고
75년생 37살 이만한 외모 가진 사람 우리나라에 별로 없어.
아 뭐 이렇게 크게 말씀하세요.
싱글이잖아, 그죠?
못 봤어요.
그렇지. 성격이 그렇겠지. 나를 좋아해야지, 나를. 어우, 진짜.
지금 현재 처해 있던 상황도 괜찮고 어느 게 좀 답답했는지 저희가 좀 들어보고 싶어요.
시집 가고 싶겠지. 뭘 딴 관심 없어. 정치, 경제, 사회 필요 없어. 그냥 오로지 남자 시집 가고 싶은 거요.
남자친구, 남자친구.
남자친구는 어떤 스타일이 좋아요?
그럼.
남자면 되죠. 남자면 되죠.
저기 이다. 새해 꼭 시집가세요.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네.
예, 감사합니다.
야, 여의도에 이렇게 남자가 많은데 남자가 없다니.
아유, 남자가 없다니 참. 2012년도 꼭 남자친구 생기고!
미스왕!
야, 친구야!
야, 시집가세요. 야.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 37살 노처녀는 괜찮아! 37살 노처녀는 괜찮아! 37살 노처녀는 괜찮아! 37살 노처녀 아니야!
야, 요즘은 마흔도 괜찮아.
이제부터 시작이야! 그럼 그럼!
그럼.
아니, 아니요. 본인 앉아야 되는. 아니, <laughs> 괜찮아.
앉으세요, 앉으세요.
고맙습니다.
앉으세요. 앉으세요.
근데 요즘 젊은 사람 치고는 너무 예의가 바르다. 근데 요즘 젊은 사람 치고는 너무 예의가 바르다. 아닙니다.
예.
아이. 지금은
네?
지금은 마덜 지금은 마덜
네? 아, 저요? 누구요? 누구요? 누구요?
시기도 닮았어요.
호식이 닮았다고요? 몇 개월이에요?
7개월.
7개월이요?
네. 지금 가고 있는데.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또 내가 걷는 게 걷는 게 아니야. 너의 기억 그 속에서 나 눈물 흘려 너를 기다릴 뿐.
일어나 장소 옮기자. 모자 써, 모자 써. 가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명동 최고다. 멀리 가지 마세요. 여기에 있습니다.
저희 여기 있어요.
모자에도 담아주세요. 여기에 있습니다.
저 갈까? 어? 어우, 무릎 아파. 어우, 나 못 일어났어. 야, 진짜 힘들다.